연이브 유튜브 구독. 어디가 빛나요?
중앙하고
그 다음
왜 안 보이지?
주황색이 맞는 거예요? 비석 없는 곳은?
왼쪽.
왼쪽이요.
네.
왼쪽이요. 밟아주세요.
네, 왼쪽.
밟아주세요. 오른쪽 밟아주세요.
오른쪽이요?
오른쪽.
네. 그 가운데 거 오른쪽 분이 해주셔야 돼요.
예.
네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응? 잠깐만. 뭐야 이거?
전.
아니 가운데 분 기사.
어?
아,
저런.
올라.
에?
저런.
어, 잠깐만. 발판 근처에 특탄이 있어.
지금은 밟아도 돼요. 자, 해독해주세요. 이건 내가 볼게.
네.
음? 이거 뭐냐? 헉! <gasps>
오른쪽.
예?
왜, 왜 면역이 뜨니, 저 친구?
예?
어, 설마, 낙인물 갠가?
왼, 오른쪽 타면 왼쪽.
왼쪽 왼쪽 밟아주세요. 무시해 무시해. 아이고.
아,
와 이거 버그.
아이고. 와, 이건 아니지.
와 진짜 미쳐버리겠다 이 게임 진짜.
리트.
리해야 돼. 이거 코인이 없죠 저희.
예. 네.
어, 저밖에 없잖아요.
이거 키라님 살려도 사, 아무도 못 살릴걸?
예,
아까 다 살려서?
그러니까.
어.
한 번씩 다 해가지고 안 되죠, 이제?
어 이거 일로 와요. 키라님 일로 와요.
그 중앙에 저거 굴복자 큰 공, 거기에 톡 부딪히면 돼요.
여기 자살하면 돼.
어,